실제로 안과학회에서 제가 했던 내용은 그 존슨앤존슨이 만든 엘리타라고 하는 그 레이저 장비를 이용해서 시력교정 수술에서 새로운 문을 여는 나름대로는 뭐 세계 최초의 방법들에 대한 것들인데, 이 실크 수술을 과거에 시력교정을 이미 받고 각막이 평평해진 경우에 쓸 수 있느냐, 그게 yes다라고 하는 거, 된다라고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제 옛날에 2015년도에 제가 라식을 했던 환자가 재발을 했어요. 당연히 할 수 있죠. 나이가 들고 하면서 눈이 변할 수 있는데, 그럼 재교정을 해야 되는데 라섹을 하게 되면 너무 아프고, 그래서 그 큰 상처는 안 건드리고, 그래서 요렇게 각막에 볼록볼록한 모양이던 걸 평평하게 실크로 그냥 재교정해서 그냥 뭐 첫날 0.9 나오고 2개월 차에 1.0 잘 유지되어 있는 환자 보여드리는 거고요.